이 옥외라서 굉장히 춥습니다. 에, 그러나 뒤에 보니까 김 나는 음식이 있어서 조금 불만을 줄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에, 제가 대구 예술, 어, 미술계 현황에 대해서 대구 미술협회, 대구문화재단, 그리고 예술 행사에 대해서 에, 제 개인과 또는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에, 발표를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몇 가지 제언도 했는데 지금 이제 세 분께서 발표를 해 주셨는데 저는 기대가 이 주제에 따른 예리한 질문과 토론 또 더 보탬이 되는 말씀이 있었으면 하고 기대를 했는데 에, 각자의 입장에서 대구 미술계가 안고 있는 그런 현황들을 에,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발표가 단지 어디에 몇 개의 문자로만 남는다든지 귀로 흘리들 것이 아니고 제 혼자 오늘 쓴 말, 이 쓴 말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제 혼자 말에 아니라는 것을 다시 강조를 하면서 여기에 모인 분들이라도 오늘 발표에 대해서 곰곰이 분석하셔서 대구 미술 발전, 문화도시 대구를 위해서 힘껏 대구 미협, 대구 문화재단 밀어주시고 관심을 갖고 잘못된 질타가 있어야지만 우리 소기의 목적이 달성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에, 각 분야에서 발표해 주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소 이 저녁 무렵 쌀쌀한 기온에 아, 이렇게 야외.